포스코인터내셔널은 서울특별시 강남구에 위치한 상품 중개업체입니다. 포스코인터내셔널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육, 칠십육 퍼센트 하락한 육만 이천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 대비 약 삼십 점 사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구만 육천칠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육일 삼만 칠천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이천사백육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사일 십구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포스코인터내셔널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육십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백삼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이백이십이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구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오일 가장 많은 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삼일 가장 많은 삼십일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오 점 구팔 퍼센트에서 약 육 점 육삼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이일 약 칠 점 일삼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일 약 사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삼십칠조 원이며
이천십육 년 십육조 대비 약 백삼십 점 삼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구천이십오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삼천백팔십일억 대비 약 백팔십삼 점 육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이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육천사십구억 원으로
이천십육 년 천이백이십이억 대비 약 삼백구십사 점 구칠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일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. 포스코인터내셔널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팔 점 영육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이십오 점 일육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이십팔 점 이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이 점 사팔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이삼 배에 비해 약 백이 점 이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사 점 팔삼 퍼센트, 알오이는 십삼 점 칠오 퍼센트입니다.
포스코인터내셔널의 시가총액은 십조 구천이백사십팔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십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삼십팔 위, 상품 중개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삼십칠조 구천팔백구십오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십칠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십칠 위, 상품 중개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영업이익은 구천이십오억 칠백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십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오십삼 위, 상품 중개업 기준 일 위입니다.
순이익은 육천사십구억 천이백삼십팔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오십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오십삼 위, 상품 중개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포스코인터내셔널에 대해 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하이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구만 사천 원을 제시하였고 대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칠만 이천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팔만 천칠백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십만 원에서 구만 사천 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칠만 팔천오백 원에서 육만 이천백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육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포스코인터내셔널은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까지 상승 추세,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팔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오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